네, 대표님 여기 이제 음성이 여기서 들어가고 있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미미술원의 이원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네네. 자, 오미미술원 소개를 좀.
오늘은 예, 오미미술원은 삼척시 도계읍 신포리라는 곳에 약 700고지 정도 되는 고산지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면적은 약 12,000평 주고 주작목은 오미자, 그다음 <clears throat> 명이나물, 아스파라거스,
네. 네.
그리고 요즘은 지금 가시 없는 엄나무를 심는다고 한창 바쁘게 작업 중에 있습니다.
아, 가시없는 엄나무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오미자 잘 보이게.
오늘은 그 작년에 수확해서 얼마 전에 이제 그 어떤 오미자청으로 만든 오미자 건강 음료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네. 네. 음.
그 우리 오미자 건강 음료는
네.
무농약으로 재배하였고 일반 설탕이 아닌 유기농 항설탕, 즉 원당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맛이 강하지 않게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미네랄이 풍부한 오미자 건강 음료가 되겠습니다.
음. 네. 아, 안녕하세요.
예.
자, 대표님들 안 들어오셨어? 실시간 방송을 들어오실 줄 모르고 있어, 지금. 자, 오미자 요거 얼마나 숙성된 거예요?
저희들은 숙성을 오래 시키지 않습니다.
네네.
보통 1년 만에 이렇게 수확된 오미자를 채취하여서 90일에서 100일 정도 있다가 걸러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오미자청을 냉장 보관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한 15도 정도에서.
음,
그러면은 변형도 없고 아주 맛있게 잘 숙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음,
지금 나온 거는 이제 한 2년 정도 된 오미자로, 다른 사람들은 오래된 걸 좋아하지만 오래되면은 약효는 좋을는지 모르지만 또 맛에 그렇게 좋지 않고 빛깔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지 않아서 오미자를 선호하는 분들, 매니아들을 위해서 저희들은 그 기호에 맞춰서 실제로 그 약 성분을 이렇게 테스트해 보면은 오래된 거나 그렇지 않거나 뭐 그 차이가 없다고 그럽니다.
네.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왕이면은 맛있게 마시기 위해서 그렇게 오랫동안 숙성을 시키지 않고, 그 다음에 설탕에 대한 어떤 두려움을 조금 없애기도 하고 실제로 미네랄이 풍부한 원당을 주 원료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 성분 중에 조금 부족한 게 장에 약한 부분이 있어서 장에 더 이로움을 추가하고자
음,
그 프락토 올리고당을 5% 정도 섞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장에도 좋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어린이들 뇌 발육에 좋게 하기 위해서 특히 지금 이제 원당을 사용하여서 미네랄이 좀 풍부한 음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있다.
척 별빛 민방지기 농원이에요.
후속 모델로는 지금 이제 그 오미자의 원액을 함유시킨 피시 콜라겐을 넣은 그 오미자 젤리볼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특히 영유아 학부모님들이 그 어린이들 건강에 걱정이 많고, 그 다음에 이 애들이 기호에 맞춰서 한번 피시 콜라겐을 함유시킨 건강식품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 피시 콜라겐이 실제로는 피부에 좋은 걸로 되어 있지만 그보다 더 좋은 역할을 하는 성분들은 이게 애들 그 뼈 성장, 그 성장판을 이렇게 잘 활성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린이들 성장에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오미자는 여러 논문을 찾아보니까 그 오미자의 좋은 성분들 중에 많은 부분이 리그난이라든지 시잔드린산은 뇌 세포를 활성시킨다는 말을 하는데, 그건 뇌 세포의 활성보다는 뉴런을 연결하는 그 시냅스가 활성화되어서 그 기억력 증진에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수험생들이 시험을 보러 가기 전에 오미자 차를 마시면 많은 도움을 줬다는 그런 얘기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수험생을 위한 탕약을 만들 때도 오미자는 꼭 함유되었다고 합니다. 잠깐만.
대표님 다 하셨으면 그걸 잠깐.
네, 계속 합니까?
네네.
이 오미자에 대한 뭐 여러 좋은 점들은, 특히 뭐 이런 인터넷이라든지 다른 자료에 보면 많이 나와 있지만은, 이게 그 실제 이제 먹는 방법, 활용하는 방법들에 이제 대한 거를 좀 찾아보면은, 그 대부분은 이제 이 오미자 청을 만들어서 시원하게 또는 따뜻하게 드시는 방법인데, 실제 오미자에 대한 어떤 그런 약성을 잘 활용하는 방법은 씨앗에 들어있는 많은 그런 약성들, 특히 리그난은 가육이나 가피보다 한 140배가 더 많은 양이 씨앗에 들어있다고 그래서 그 씨앗을 잘 활용하면 되는데, 그래서 씨앗을 잘 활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오미자를 말려서 씨앗을 함유시켜 가루를 내서 가루를 써서 요리라든지 이렇게 활용하는 방법인데, 그 가루는 이렇게 약으로 먹는다고 생각하면 괜찮지만은 이게 맛으로 먹기에는 좀 불편해서 잘 활용해서 실제 오미자를 건강에 위해 먹고자 할 때는 가루로 먹는 방법도 좋은 방법입니다.
음. 네네. 우리 그러면은 이거 오미자 한번 마셔볼까요? 색깔 너무 예뻐요. 아까 그 제라늄보다 훨씬 색깔이 이게 더 예쁜 꽃 색깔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오미자는 5가지 맛이 난다는데?
네, 맞습니다.
네. 어떤 어떤 맛이 나요?
우선 그 단맛이 있고, 그 다음에 아주 또 특이한 신맛, 그 다음에 씨앗에 나오는 짠맛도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떫은 맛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매운맛도 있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다, 예.
아, 매운맛.
그래서 그 맛의 5가지 맛이 다 이 우리 오장육부의 그 관여하는, 즉 기능을 보하는 역할이 다 다르다고 합니다.
음, 음, 음.
예를 들면 단맛은 위를 좋게 한다든지 뭐, 예, 그런 그, 뭐 이건 자료들은 많이 이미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맞다. <laughs> 네, 삼척 환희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대표님 이거 한번 마셔.
네, 우선 오미자 음료는 이렇게 색이 좋아야 됩니다.
네.
이 색이, 네, 색이 이렇게 좋아야 우선 잘 만들어진 겁니다.
여기다 이렇게 보여줄까요? 네. <laughs> 짠.
<laughs> 예, 색이 좋지 않고 약간 둔탁한 색을 주는 데는 오래됐거나 오미자의 재료가 월 좋지 않았다고 봐도 됩니다.
네네. 아, 네네. 아, 맛있겠다. 네.
그럼 제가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아, 대표님 먼저 드세요.
바로 이 맛입니다.
바로 이 맛입니다.
이렇게, <laughs>
<laughs> 네.
이렇게 <clears throat> 맛과 색이 좋아야 좋은 오미자로 만들어진 건강 음료가 됩니다.
음. 음. 아, 재배는 얼마나 하신다 그랬어요?
한 12,000평 정도 됩니다.
12,000평.
네.
12,000평이면 엄청 많이 재배하시는 거예요.
네, 뭐, 저 개인적으로 혼자 힘이 너무 붙여서 지금은 너무 힘듭니다.
네. 네. 근데 대표님 그 농장 이름이
오미미술원입니다.
오미미술원. 근데 이름이 미술원으로 이름을 하신 이유가 뭐예요?
모든 사람들이 그런 미술원 그러면은 무슨 미술관으로 이렇게 연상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런 미술원의 예술품 뭐 소장을 하고 뭐 좀 저도 워낙 좋아해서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래서 그 이름이 정해진 게 아니고 오미는 다섯 가지 맛을 근데 그 앞에 미자는 맛 미자고 두 번째 미자는 아름다울 미자입니다.
네. 저도 궁금했어요. 네, 네, 네. 음, 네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오미 다섯 가지 맛으로 건강이 있는, 그다음에 오미 미술원은 그 술자는 기술할 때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 원자는 <clears throat> 떨원자로 비원할 때 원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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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다섯 가지 맛이 있는 건강을 창조하는 정원이다. 뭐 그래서 다섯 가지 맛이 있는 정원을 이렇게 한자로 쓰다 보니까 오미미술원이라고 쓰게 됐습니다.
음, 음. 음. 근데 그 색깔이 정말 아름다워요. 네.
네.
<laughs> 언제 그 오미자 꽃 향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네.
네.
근데 오미자 그 꽃은 꽃이 적고, 원래 이게 우리 야생화가 그렇듯이 꽃이 적을수록 향이 독특하고 진합니다.
음, 음, 음,
꽃이 크면은 그 화려함 때문에 그 이런 벌이나 나비를 유인하는 게 화려함으로 충분하지만 작은 꽃들은 질을 나타낼 게 없어서 향이 더 좋은 거예요. 꽃이 작을수록 향이 좋은 거는 그래서 그런데 오미자는 그 많이 꽃이 많이 피는 한 개 개체로는 크게 향이 이리 좋지 않은데 굉장히 은은하고 그 여운이 아주 오래가는 그런 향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음, 음. 아, 이렇게 방송 한번 해보시니까 어때요?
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어렵고 이게 뭐 얼떨떨하게 이래 했는데 이 전달이 잘 되어지는지, 예,
<laughs> 네네. 음, 네. 다, 성공, 성공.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농장 되게 좋잖아요.
네,
농장에 오미자 꽃 필 때, 그 다음에 오미자가 이렇게 조롱조롱 열렸을 때, 그 다음에 오미자가 이렇게 빨갛게 익어갈 때, 이때 많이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
예, 예,
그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응. 네네.
예.
네, 그 다음에 오미자 청 담그는 거, 그 다음에 오미자 뭐 거르는 모습, 그 다음에 이제 오미자 밭에서 이제 여름에 시원하게 먹어야 되니까, 그 오미자 청 맛있게 먹는 방법, 요리 같은 거 뭐 해 드신 거 있으세요? 응,
오미자는 우선 이게 그 더위를, 그게 그 땀을 이렇게 그 나는 부분을 좀 멈추지게 하는 그런 역할이에요.
응, 응. 네네. 네.
그래서 여름에 더울 때 시원하게 드시면 갈증 해소에 아주 좋은 탁월한 효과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여름 음료로만 생각하는데 실제로 겨울에는 또 따뜻하게 드시면은 그 몸에 이게 원래는 오미자는 그 따뜻한 식품이 돼서 몸을 아주 편안하게 해주는, 그래서 이게 그 우울증의 원추리가 굉장히 좋은 식품으로 돼 있는데 실제로 원추리 못지않게 안 알려져 있지만 오미자는 정신적인 마음의 안정 상태를 주는 역할도 있다고 합니다.
음, 겨울, 네, 네. 음, 음. 어, 네네. <laughs> 네네.
그게 곧 따뜻한 음식이기 때문에 그 몸을 이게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드시면 좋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오미자의 좋은 약성을 잘 활용하고자 할 때는 그 씨앗에 있는 리그난 성분을 충분히 드실 수 있게끔 오미자를 말려서 가루로 드시거나 아니면은 이걸 그 저온 추출로 해서 오미자의 그 좋은 약성을 추출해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네. 네. 음, 음, 음. 네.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 저희 같은 경우는 어, 물김치 담을 때도 오미자를 이거 청 써도 맛있고 그다음에 사이다나 이런 거 요즘 젊은 사람들은 에이드로 많이 마시잖아요. 그렇게도 맛있고 그다음에 그 빵이나 떡 만들 때도 요거 청을 조금 넣어서 그다음에 김치 담글 때도 이거 오미자청 넣어도 좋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 오미자에 들어있는 이 색상들은 비타민 B군들이 많은데, 그리고 이게 이 붉은 색상은 열에 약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오미자를 잘못 보관할 때 햇빛을 많이 쪼인다든지 열이 가해지면은 그 비타민류들이 파괴돼서 갈색화가 되면은 이렇게 이쁜 오미자를 못 봅니다.
네네. 음, 네네. 네. 아, 갈증에. 네네. 맞아.
그러니까 보관을 할 때 잘 좀 조심하고, 반드시 드시다 남은 그 원액은 냉장 보관을 하셔야 되고, 그 온도도 중요하지만 햇빛이 보이지 않게끔 그렇게 잘 보관하시면 좋은 오미자를 늘 드실 수 있습니다.
음, 음, 맞아. 네. 네네. 네네. 음, 네네. 아, 오늘 이렇게 산척 오미미술원 오미자 소개해 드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네. 요거는 방송을 종료한 다음에, 네.